여러분, 이야기 들을 때는 조용히 들어줘야겠죠? 음악이 끝나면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박수! 맞아요. 그렇게 친했는데 이제 아냐 그 이유를 알고파. 다치는 사람만 보면 눈사람 아니라도 좋아.
저리가 안 나.
그래 안녕. 학원 두 개 이상 다니는 친구 손 들어봐요. 어, 벌써 이렇게 많아. 오늘 첫 번째로 들려드릴 동화 이야기가 그렇게 학원을 많이 다니는 친구의 고민이 담긴 동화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청춘의 꿈으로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신나게 달리며. 여기까지만 들어도 참 재밌겠죠? 여러분이 읽을 수 있도록 나머지 내용을 남겨놓고, 자, 이렇게 쫓아다니는 모습을 지금은 한번 음악으로 들어보세요. 진짜 수일이와 가짜 수일이가 서로를 쫓아다니는 모습을 악기 소리를 주고받는 걸로 표현한 음악이에요. 북콘서트 즐겁게 봤어요? 오늘 만나서 정말 반가웠고 우리 삼성초등학교 도서관 개관 축하합니다. 박수! 자, 이제 동생들이 보게 고학년 친구들은 자리를 좀 비워줄까요? 음, 미운 오리 아기 맞아요. 미운 오리 아기의 이야기인데 여러분 읽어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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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본 친구 아주 많죠? 음. 안 읽어봤어요. 그럼 또 새롭게 들으면 되겠다. 그쵸? 어, 이 이야기가 음악과 함께 어떻게 새롭게 들려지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 우리 노란 옷 입은 친구? 목소리가 무지하게 커요. 목소리가 무지하게 큰 친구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유, 목소리 크다. 아주 글씨를 예쁘게 다 했어. 좀 노래 담아서 불러줄게요. 내가 없다 했어. 내가 없다 했어. 목소리가 크면 글씨를 잘 쓰면 숨을 쉬면 물구나무를 서면 어땠어?
이거요?
선생님이 만든 거예요?
아, 만든 거 아니에요. 샀어요.
이거
라고 해서 카메라 할 때 카.
차고니요?